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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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기다리던 나의 아기가 오셨다.
팔월에 시킨 아기.
팔월 말에 시켰는데
아, 진짜 예쁘다.
미쳤네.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이런 반응을 보였구나.
하, 아, 미친 거 아니며.
아, 두 개 다 똑같은 거구나. 진짜 예쁘다.
미친 거 아니며.
개 예쁘네.
진짜 개이쁨. 네, 이건 진짜. 음, 음.
<laughs> 왜 저래?
바이바이.
오늘은 이 제가 포카마켓에서 포카를 빠른 구매 기능으로 한 번에 많이 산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배송은 빨리, 오! 빨리 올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일단 동생이랑 같이 승, 승관이랑 명호 이렇게 시켰고, 시키게 되면 오! 이런 부적을 하나 줍니다. 아, 이건 명호 붐붐 포카를 샀고요. <laughs> 이거는 폴폴 포카를 샀습니다. 아, 귀여워. 폴폴 포, 폴폴 맞나? 아, 해, 해피엔딩이네요? <laughs> 해피엔딩 포카를 샀는데 이게 막 B반이었나? 통상반이었나? B반이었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거는 헹가래. 제가 헹가래 아, 한 장 빼고 다 모았는데 그게 갑자기 시세가 너무 많이 올라서 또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히자나. 히자나 D반이었나? 이, 아닌가? D반 맞나? D반 아니면 C반일 거예요. 이거는 아타카. 아타카 오피투. 아타카 드디어 <laughs> 드보를 했죠. 이거는 페더슨. 무슨 버전이더라? 아, 섀도우 버전. 아, 이것도 섀도우 버전이고요. 이것도 그래서 섀도우 버전은 드보를 했습니다. 아! 아기 명호. 이 패스 버전도 드디어 드보를 했습니다. 이거를 끝으로. 아, 이제 승관이가 나오네요. 승관이 이게 헹가래 새 버전. 이 아타카? 이거 아타카 오피투? 이것도 아타카 오피투? 같이 샀네요. 아, 이 친구 아타카를 <laughs> 많이 양도받네. 아타카? 이것도 아타카? 페더슨 두 장. 저는 그래 해가지고 여기 총 열다섯 장을 한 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많이 없지만 포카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생일 뭐지? 생일, 생일 박스에 있던 셀포인데 그 특전 넣어주는 곳에 넣어줘야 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슬리브를 가져올게요. 저의 누추한 포카. 이거 보이즈비 하나도 없고요. 아주나이스 그래도 있고. 어? 이게 무슨 버전이죠? 메이크어위시 버전이래요. 메이크어위시면 여기죠? 붐붐을 넣어줬고요. 귀여워. 일본 앨범은 다른 집이 또 있어서 고맙다도 못 맞고 어쩌나도 어쩌나도 지금 이렇게 텅텅 비었죠? 저, 저번에 박수는 한 번에 드블을 했고요. 어쩌나 이것도 하나 남았고. 홈이 진짜 세 장밖에 없어요. 전멸. 제가 아니 근데 빠른 구매 어, 이 언워드 매물이 진짜 없어요. 그래가지고 좀 속상했답니다. 언워드도 한 번에 양도를 많이 받고 싶었는데 매물이 없더라고요. 아, 이거 캐럿반! 양도 받았는데 얘랑 똑같은 걸로 양도 받았어요. 아, 진짜 미쳤나봐. 결국 또 돈 난리를 한번 했죠. 아, 이것도 매물이 없어. 빠른 그거에 매물이 없어가지고 결국 못 샀고요. 이 친구는 결국 또 드벌 했죠. 와, 섀도우 버전 드볼. 이게 무슨 버전이더라? 레이 버전 드볼, 패스 버전 드볼. 와, 파이오니어도 드볼 했네요. 네, 이거 두 개만 나온 것 같아요. 아타카는 아타카레 페더슨. 아, 아니 오히려 이 섹터 십칠을 못 모았어요 거의. 그래서 계속 양도 받아야지 양도 받아야지 생각만 하고 양도를 못 받고 있어요. 아, 일본 앨범은 뒤쪽에. 여기는 특전 아니면 일본 앨범 넣어놓은 자리인데 여기는 콜콜콜 자리고요. 여기가 해피엔딩. 아, 이거 통상반이래요. 그렇게 적어놨네요 제가. 통상반이고요. 이거는 제가 뭘 모아야 하는지 모아둔 포스트잇을 <laughs> 이렇게 다 붙여둡니다. 폴폴이 한 장도 없어요. 이십사 아워는 그래도 두 장 이렇게 있거든요. 위아래. 근데 폴폴은 아, 아니네, 한 장 있네. 이게 C반, C반인 것 같아요. 맞아요, C반. 어, 아닌가? 아니에요, 이거 캐럿반 뭔지도 모르고 그냥 양도 받아. 미쳤어. 캐럿반인 것 같아요. 초크 소나트 적혀있는 거 보면 얘가 캐럿반이 맞는 것 같고. 아, 희잖아. 희잖아 때는 제가 원우를 훨씬 더 좋아했어가지고 그냥 원우 포카만 엄청 많고, 저 명호 포카가 거의 진짜 일본 앨범, 이번 앨범도 다 양도 받아야 될 판이에요. 그냥 큰일 났어. 이게, 이게, 이게 C 버전이래요. 에이비씨. 그리고 이거는 캐럿반인데 진짜 명호 좋아, 아니 명호 포카까지 모아야겠다 싶, 명호 포카까지 모아야겠다 딱 다짐을 하고 그냥 제일 먼저 산 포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이건 캐럿반. 그리고 이게 이 차 에이치엠비인가? 그런데 이 차 에이치엠비 이게 총 두 종류거든요. 근데 제가 아직 하나를 못 샀어요.
그것, 이것도 진짜 예뻐가지고 계속 사야지 사야지 생각만. 아이노치카라는 와, 캐럿반 빼고 다 먹거든요. 이게 이것도 특전인데 이게 캐럿반 들어가 여기 캐럿반 들어가야 되는 자리고 이게 아마 유니버셜 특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재팬 위버스 재팬 특전. 그리고 이건 저 드림 포토북 하고요. 여기다가 생일 생박을 넣어줍니다. 왜, 왜 비워놓냐면 작년 생박을 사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그리고 이거는 중복 포카. 나름 중복 포카 별로 없어요. 다 나눠주고 막 팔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위버스 버전. 하나는 제가 따로따로 양보도를 받아가지고 하나가 없어요. 히히. 우당탕탕 포카 정리. 그리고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안녕.
짜잔. 오늘은 제가 명호 생카, 아, 생카를, 명호 시그 당첨된 게 또 있어서 그거가 지금 배송이 와가지고 그 친구를 보려고 합니다. 미친 거 아니며. 귀요미노. <clears throat> 넘날이 귀여운 것, 이 자태 무엇? <gasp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요즘에 또 흑발해가지고 아주 오늘 에이에이에이를 하는 날인데 참여를 하지 못해서 굉장히 아쉬울 따름입니다. 아, 귀여워. 오! 우, 이 캐렌 아기 말랑이 무엇? 아, 귀여워. 일월이고요. 어, 이거 언제지? 저번에, 아, 그땐데? 그, 상 받으러 간 날? 맞나? 아마 그날인 것 같고요. 귀여워. 이월이고요. 아, 아까 그 포카에 있던 그 삼월. 귀여워. <laughs> 저 이 사진 너무 좋아해요. 아! 한때 그거 했던 건가 보다. 대면 팬싸. 귀야미. 아, 아기 따봉, 말랑, 아기 만두, 물만두, 복숭아, 물복, 딱복, 어떡함, 너무 귀여워. 마블지, 캐런 때 마블지. 너무 예쁨. 그리고 유월이고요, 이게. 칠월. 아, 귀여워. 귀여워, 아기 말랑이.
음! 음! 너무 귀여워요. 팔월. 스냅슛. Oh my god. 아, 이게 그날이다. 피어싱한 거 보면 그 패션위크 간 날 준이랑 너무 잘생긴 패션위크 간 날 피어싱하고 막 셀카 올리고. 아기 효자셔. 이 말랑이 또 누구셔? 아, 귀여워. 응, 월드 때 되면 어? 거꾸로 했네. 월드 때 대면 팬싸고. 아! 뭐야 이 레전드 귀요미 뿌시는. 귀여워. 아, 십일월 칠일 happy birthday 하고 적혀있네요. <gasps> Oh my god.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마지막, 이거 아마 마지막이겠죠? 마지막 내년 일월, 이천십사 년 일월. 아기 명호. 이렇게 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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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이거 사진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마 그래서 이걸로 펼쳐놓을 것 같긴 합니다. 히히. 그러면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 안녕. 안녕. 오늘은 간단한 깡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우선 이 친구는 그 명호가 썼었던 가방인데 성민스를 했고요. 어제 왔습니다. 굉장히 귀엽죠? 근데 사실 제가 폰이 조금 큰 거 써가지고 갤럭시 울트라를 써가지고 이 친구한테 안 들어가요. 그래서 한 버즈? 자, 버즈 정도만 들어갈 것 같고, 뭐 플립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립 기종 같은 경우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귀여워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이 친구는 제가 그 생카 갔을 때 생카 갔을 때 그 럭드 상품이었는데 제가 럭드를 그때 그 너무 인기가 많았어가지고 갈 때마다 다 놓쳐가지고 아예 뽑을 기회조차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나중에 생판 해주시길래 제가 너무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이걸 샀습니다. 어? 우선 이거부터 볼게요.
근데 제가 알기론 제가 선착순에 들어가지고, 어? 이게 뭐지? 아! 이건 그냥 제가 컵을 산 거여가지고 컵 그거 주신 것 같아요. 제가 선착순에 들어가지고 아마 그 원래 뭐지? 슬로건도 와, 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슬로건은 배송이 따로 오나봐요. 지금 제가 시킨 친구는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잠시만요. 그냥 홀로그램 컵을 샀거든요. 오. 미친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예뻐. 이 영롱한, 이 반짝반짝거리는 진짜 딱 말 그대로 홀로그램 컵. 이게 진짜 실, 제 실물이 진짜 훨씬 예뻐가지고 생카에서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 여기다가 진짜 되게 뭘 따라 마시면 예쁠까요? 그냥 물 따라 마시면, 물 따라 마셔도 그냥 완전 성수 될 것 같은 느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원래 슬로건도 같이 왔었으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슬로건은 같이 배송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선착순에 한번 들, 들어서가지고 슬로건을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슬로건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은 뿌덕이 깡.
오늘
저는 인형을 두 개나 사는데 죄다 일월에 온대요. 너무너무 슬퍼요.
나, 나의 아기가 드, 드디어. 아, 너무 사랑스러워.
봐봐, 봐봐, 보여줘.
너무 사랑스러워.
<gasps> 야, 뿌덕이가 차가워.
기본 특전.
오, 도무송이야?
응.
오. 야, 마사지 안 해줘도 얘가 졸라 귀여운데?
너무 사랑스러워. 그치?
얘 자립 불가능이야?
설 수 있어. 설 수 있다고.
못 써, 너. 못 써, 너. 어? 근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 왜 그래?
안 되네.
너무 귀여워.
못 썼는데.
이거 떼야겠지?
그거 떼도 되고 안 떼도 돼?
뗀 게 예쁘지 않아?
응, 뗀 게 예뻐.
유튜브 보고 해봐야겠다.
귀여워. 오늘의 뿌덕이 깡 끝.
끝.
우리 아가 제발. 네, 난 비벼볼게. 아기야 제발. 제발. 사실 아니 앨범 이 앨범 더럽게 많기 때문에 집에
나도.
마중 나오셨네요. 제발.
북마크도 있잖아.
아, 그렇네.
조슈아네.
Hi.
남편.
Hi. 어? <laughs> 시험 볼 때 가져가면 되겠네요. Oh my god! 있는 건데! 야, 근데 내가 원하는 거 둘 다 나옴. 이거 좀 레전드임.
그러니까 나오긴 했네.
우리, 그래도 우리 아가 천재? 진짜 천재 아닐까? 북마크부터 보- 보면 괜찮아요. 영상 찍어놨으니까 누락이면 여기 뒤에 쓰지 않을까요? 네, 거기 있어요.
마지막에 원래 이거 둘 다 이건가?
네.
도겸이? 어, 아닌가 보다.
어, 잘한가 봐요. 어! 아, 예쁘다.
어, 이영재네.
아, 어, 나 진짜, 진짜, 이도겸, 이찬, 이유지.